이제 막 협박 사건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너도 이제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, 너 이상한 방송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막 제 신상에 대해서 막 말을 하는 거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을 해요. 제가 방송을 하고 있다는 거를 <laughs> 까먹은 건지 아니면 그냥 이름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건지. 저는 되게 이름 알리는 거 되게 진짜 별로 안 좋게 생각을 하는데, 왜냐하면 그냥 이제 뭐 지역에 이 이름을 가진 이 학과 학생 이러면 못 찾을 게 뭐 있어요. 지금 인터넷 세상인데 좀만 다리가 좀 다 알겠구만. 근데 자꾸 저렇게 막 되게 큰 소리로 막 부르면 저는 되게 막 스트레스 받는데 언니는 그런 거 꼰질러 놓고 되게 존나 뿌듯해하는 거 개빡침. <laughs> 개빡침 진짜. 언니랑 별로 사이가 안 좋아요. 언니랑 솔직히 언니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뭐라 해야 될까? 언니랑 저랑 그냥 호적메이트? 호적메이트? 진짜 언니 하는 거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되게 언니 저 싫어, 싫어, 자기 발로는 싫어, 안 싫어한다고 하는데 그냥 하는 거 보면 저 되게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뭐만 하면 아니 나이를 30살이나 먹었으면서 맨날 엄마한테 뭘 꼰질러. 별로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. 진짜 외동하고 싶은 게 언니가 그래서 자기 하는 말이 그런 그 스트리머 살해 협박 사건 그거 보니까 네가 걱정돼서 부모님한테 말했다 이러는데 그때 그렇게 말을 하면서 부모님한테 꼰질렀어요. 그런데 제가 뭐 전혀 의지가 안 돼서 문제죠. 언니랑 되게 가치관도 다르고 어딜 나갈 때마다 저보고 언니냐고 묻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요. <laughs> 언니랑 저랑 같이 엄마랑 외출하면 그러니까 언니랑 동생이었다고 이렇게 소개를 하면 저보고 다 언니 같다고 해요. 제가 어른스럽고 언니가 철이 없어 보인다는 건데 아 모르겠어요. 언니만 생각을 하면 혈압이 오르고 빡이 칩니다. 뭐 뭐 오빠 동생이나 누나 동생이나 그런데 사이 안 좋다고 차라리 같은 동상의 그런 형제 자매 그런 게 낫지 않냐고 하는데 저는 그냥 외동하고 싶고요. <laughs> 음, 그렇습니다.
아, 그거 다시 생각해도 화나네. 아니, 내가 인터넷 그냥 조용히 게임 방송 하는데 그거를 엄마 아빠한테 꼰질러 놓고 자기네들은 내 신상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빽빽 고함 지르면서 실명 말하는 게 나를 정말로 생각을 해주는 행동인가? 진짜로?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방문, 개후진 방문이라서 그냥 힘줘서 <laughs> 돌리면 열립니다. 리모델링 진짜 이 집 올 때 몇 천만 원 주고. 아니, 근데 걱정이 되면 제가 이렇게 방송할 때 실명 막 부르면서 하는 게 제일 걱정해야 하는 거 아닌가? 신상? 그렇지 않나요? 이름이 근데 이제 지역을 아니까 지역을 알고 이제 몇 가지 특징적인 거 있잖아요. 이 사람이 한 몇 살, 연령이 어느 정도 대인 것 같고 근데 지역도 알고 이름도 알면은 좁혀질 수가 있죠, 사람이. 이 사람이, 그러니까 전국에서 이 이름을 가진 사람 하면은 되게 많을 거지만 이제 지역과 나이와 이제 학과 비슷하게 다 알면 누군지 찾는 거 되게 빠르잖아요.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빨리 독립을 하고 싶지만 의외로 또 세상이 좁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아니에요. 왜냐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네이트판 같은 거 제가 막 자주 보는 건 아닌데 막 그런 데서 일이 있다거나 그런 데서 이제 이슈가 돼서 막 일이 커지면 이 사람 신상 털기 하면 우리나라 네티즌 분들이 되게 잘 찾아내죠, 뭐. 그러니까 조심하는 게 더 좋잖아요.
판자를 마구마구 쓰면 팀원들한테 미안해서 쓰지 못하겠는데 막상 또 썼을 때 이제 내가 도망갈 시절인데 판자가 하나도 없으면 빡치긴 빡친다. 지금도 좀 문제되는 사건 있지 않나요? 이번에 그 한샘 지금 좀 막 그러니까 언론까지 되는 건 아닌데 아니요, 그런 데를 터는 게 아니라 이제 네이트판 같은 데 막 사연 올리면 뭐 예전에 막 그런 거 있었던 사법연수원 막 불륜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할 때 되게 그러니까 이 사법연수원이라는 그런 한정된 장소 있고 몇 기 이런 거 털리면 이제 그 사람들 누군지 다 아는 것처럼 이번에도 그 한샘에서 사건 있는 있어가지고 그런 가해자 신상이 바로 빠르게 쫙 퍼졌죠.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한샘의 어느 직종, 그러니까 어느 파트에 무슨 일하고 있는 사람 이렇게 하면 바로 좁혀지는 것처럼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. 약간 요즘에 워낙 뒤숭숭한 그게 많다 보니까 걱정이 많다기보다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누구였지? 어느 BJ가 남자 왁싱 하는 거 찍었다가 이제 며칠 안 지나서 그 왁싱샵 하시는 분이 돌아가셨죠. 그런 뉴스를 보는 그러니까 입장에서는 남일 같지 않거든요. 이제 남성 스트리머 분들이시야 대놓고 주소 까고 찾아와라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여성 스트리머 분들은 주소 같은 거 안 깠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이제 그런 행동 안 했으면 한다고 말씀하시는 스트리머 분들이 있거든요. 정확히 그분 닉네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사례도 있고 하니까 자기는 전혀 주소나 어디 사는지 말 안 했는데 찾아와서 팬입니다 이렇게 하고 찾아오고 그런 그런 걸 한다고. 뭐하니 너네들.
보면 제가 걱정이 많은 게 아니고 걱정을 해야 되는 세상이에요. 애들 왜 저기서 자꾸 왔다 갔다 그냥 누군가 행동하길 기다린 거야? 너희 자리는 없다, 친구야. 온다. 여기 덧 잘 해놓을 수 있죠? 저 몰랐는데 여기 2층에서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 있더라고요. 큰 집을 안 해놨나? 큰 배를 안 해놓을 리가 없는데. 큰 배를 안 해놓다니 약간 좀 이상한데. 저거 들겠죠? <laughs> 내려가는데? 내려간다고? 지렁이 플레이 하나? 진다. 칼찌가 있었네요. 저거 돌렸고. 옛날보다는 그레이트를 맞춘 실력이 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앞부분에 살짝만 거쳐도 그레이트 판정이 나서 그거 맞추려고 좀 일찍 눌리면 터질 때가 있어서. 따흐. 사실 저 그렇게 배 안 고파서 저녁 안 먹고 싶거든요. 멀리 못 갔어. 사실 이 맵 자체가 중앙으로 뛰어봤자 판자촌이 별로 없어가지고 바로 달리네. 요런.
한 대 맞고 바로 구한 것 같은데 시기가 터지려나? 몰랐는데 바로 뒤통수로 떨어졌다. 이거 저렇게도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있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쪽도 이거 뛰어넘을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넘을 수 있는. 저기로 갔어? 여기로 올까? 오지 않을까? 저 여기 있는 줄 몰랐어요. 다른 분 영상 보다가 알았음. 넘어갈 수 있다는 거요, 저기. 근데 별로 밀어내는 거 보소. 풍이 4만인 것 같죠? 에임 히어로. 친구가 플레이 중이라네요. 아, 야. 시계가 있었어도 이거 시간 때문에 다 입고 막았어. 탈출을 못해, 이거 한 사람. 좀 나와서 구하러 가주면 안 될까? 아니, 좀 나와봐. 그래. 제가 가네요. 저 캠핑 별로 안 벗어나는데? 창고 이거 뻥튀기 튀기네.